고스트 작전 개시.
내가 필요한가?
고스트 작전 개시.
날 활용해라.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내가 필요한가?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드디어
명령 대기 중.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작전 개시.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듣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네, 대장님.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뭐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송신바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걱정 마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날 활용해라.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신호 수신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바탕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걱정 마십시오. 네, 대장님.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네, 대장님. 네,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당장 처리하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네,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죠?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걱정 마십시오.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네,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